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두산에너빌리티고요. 현재 시간은 오월 십이일 아홉 시 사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만 안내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 사, 구독자 삼만 명을 돌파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워낙 바빠가지고 사실은 이번에는 좀 이벤트를 못했다라고 보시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희 동학개미티비에서는 구독자 삼만 명 이벤트를, 어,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일 등은요, 어, 이십만 원 상품권 드릴 거고요. 이 등은 오만 원짜리 상품권 세 명입니다. 그리고 삼 등은 아메리카노 이십 명을, 어, 선발해서 저희가 드릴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어, 동학개미티비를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까? 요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판단해서 저희 채널 취지와 맞는 분께 일, 이, 삼 등 등을, 일, 이, 삼 등을 가려서 스윙방 유료 한 달 체험권과 함께 선물을, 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참여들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끝나고 나면 댓글에 네이버 폼이 달릴 겁니다. 그 네이버 폼, 어, 눌러가지고요, 작성을 해주시면 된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동학개미TV 게시물이 있습니다. 자, 게시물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저희가 작년 올해 일정이 많아서 이벤트 하나 못했는데요. 이제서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삼만 명 구독자 이벤트를 일전에도 진행한다고 공지한 적이 한 번 있는데 회사 일로 그동안, 어, 못하게 되었다라는 점을 알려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일 등 이십만 원 신세계 상품권 한 명, 두, 어, 이 등은 오만 원권, 어, 세 명, 그리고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 이십 명입니다. 오월 십일일부터 오늘부터죠. 어, 이십일일까지 십 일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또한 이 스윙방, 어, 회생방 저희 한 달 무료 체험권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요거까지 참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거 꼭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어, 네이버 폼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거 누르셔가지고요, 한 문장으로, 어, 한 문장으로 표현해 보시면 되겠고, 성정될 시, 어, 연락드리 연락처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여기 이제 체험권, 어, 한 달 무료 요거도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분들은, 어, 요 네이버 폼을 작성해 주십시오. 유튜브 게시물 누른 다음에 어, 여기 이제 이거 누르셔도 되고요. 어, 지금은 이제 오늘 저희가 영상을 처음으로 찍고 있어서 어, 여기 이제 보시면 댓글에 어, 링크가 하나 달릴 겁니다. 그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만들어 주시면 된다. 그래서 참가하셔가지고요, 저 일 등 상품권 받아가셔라. 어, 요거 참고해 보시고 안 된다라고 할지라도 아메리카노 받아갈 확률이 대단히 높겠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작성해 주시면 참 좋겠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 하니까요, 아래 네이버 폼 작성해 주세요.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계속해서 촬영을 해왔었고요. 다시 삼만 원 간다 이야기를 분명히 말씀해 드렸습니다. 오늘 어때요, 여러분들? 삼만 원 갔어요, 안 갔어요? 갔단 말이에요. 맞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저희가 두산에너빌리티 오월 구일날 금요일날 촬영해 드렸잖아요. 쫄지 마라. 삼자로 간다. 야, 이렇게 영상을 잘 찍어 드렸는데 왜 조회수는 구십 회밖에 나오지 않느냐. 좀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금요일날 추천드렸던 에너빌리티 급등합니까, 안 합니까? 급등해버리잖아요. 맞죠, 여러분들? 어, 요렇게 저희가 이런 것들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맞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 뭐죠? 굉장히 적중률이 높다. 요렇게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 추천주, 어, 원한다라고 하시면 뭐예요? 요거 이벤트에도 참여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 개인 번호 항상 불러드리죠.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입니다. 요걸로, 어, 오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된다. 어, 요 참여도 하시고 숫자 오 번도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에너빌리티에 대한 본격적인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왜 이렇게 잘 갈까요? 왜 이렇게 올라갈까요? 그 생각이 아마 많이 드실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체코, 어, 체코 원전에서 상당한 수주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하는 요런 기사가 떴기 때문이죠. 연 사조 수주 가시하다, 최종 계약, 어, 성사될 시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올해부터 매년 사조 원 이상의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 수주가 가시화될 것으로 기대했다. 체코 원전 계약에 제동이 걸렸지만 최종 무산 확률은 낮다. 다만 투자 의견이나 목수 주가는 제시하지 않았다 얘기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현 정책 시나리오로 갈 시 이천오십 년 육백오십 기가와트, 그리고 이천오십 년 팔백 기가와트, 이천오십 년, 어, 천 기가와트를 초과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칠 일, 어, 두카바니, 어, 이 기 원전 건설에 대해서 이 프랑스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이며 최종 서명이 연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이게 중요하죠. 이번 주 최고 행정법원에서 가처분을 기각해달라는 항고장이 제출될 예정으로 법적 분쟁에 걸리는 시간을 크게 단축하면서 향후 최종 계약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두산에너빌리티의 경우 일 차 및 이 차 개통 핵심 주기기와 더불어 시공의 일정 부분도 참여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삼조 팔천억 이상의 수주가 예상이 된다. 거의 지금 사조 원이 된다. 그렇게 이야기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 외에도 지금 수주가 대폭 확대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웨스팅하우스 이렇게 돼 있고요. 중, 미국, 중국 등의 원전 건설했고요. 여기에 대해서 증기 발생기를 에너빌리티가 공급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무엇보다 유럽에서의 확장이 예상되는 웨스팅하우스의 경우 주기기 제작 등 기자재 실질적 공급 능력을 갖추지 못한 만큼 두산에너빌리티 협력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래서 대형 원전 관련 기자재 수주가 가시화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봤을 때, 어, 원한대로 이루어진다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최대 수혜주고 매출이 사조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뭐예요? 시총도 한 사조는 올라가야 되는 게 맞겠죠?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를 가지고 계시다 끝까지 들고 가십시오. 제가 봤을 땐 삼만 구백 원 이거 넘어간다. 이거 고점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밑꼬리가 달려도 괜찮다. 왜? 아, 여기서 물린 사람들 본전 왔잖아요. 정말 오랜만에 본전 왔잖아요. 팔고 나가자. 그리고 또 떨어지는 거 아니냐. 여기에 대한 무서움, 두려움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런 걸 우리가 생각한다라고 할지라도 뭐예요? 보유를 하는 게 맞겠죠. 왜? 매출이 앞으로 사조가 나온답니다. 그러면 시총도 사조가 올라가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고, 여기다가 이 웨스팅하우스가, 어, 웨스팅하우스죠. 이쪽에서 매출이 나온다라고 하면 여기에 납품하는 것도 더 많아지겠죠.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어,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요? 어, 증권사 목표가에는 삼만 오천 원, 사천 원 얘기합니다. 저도 삼만 오천 원 가능하다 보는 입장이라서 계속해서 좀 가지고 가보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가지고 계시다? 당연히 보유 의견이고요. 맞죠? 어, 가지고 간다라고 했을 때 어, 최대 수혜입니다. 최대 수혜. 하려면은 원자력을 하려면 최대 수혜를 받는 대장을 고르셔야 됩니다. 그 대장이 어떤 종목입니까? 두산에너빌리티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삼만 명 이벤트 하니까 요거 참여해 주십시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해 주십시오. 아니, 삼 등만 걸려도 되잖아요. 여러분들. 어, 삼 등만 걸려도 요거 무료로 드린다니까요. 받아가시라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서, 아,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